뭔데? 자, 또 변칙 장기를 쓰시는 것 같은데, 제가 진짜 정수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케이. 완전히 정석으로 보여드릴게요. 꼼짝도 못하게. 변태장기라고 그러죠. 이런 변태장기는 때리시고 아주 슈퍼 공격장기를 두시면 깔끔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 이 처음에는 이게 많이 해봐야 돼. 이게 바로 안 보여요. 자, 지금 포가 걸렸네. 변태장기 못 두도록 자, 버릇을 이렇게 고쳐놓고, 차포가 동시에 걸리는데 차가 한 칸 올라올 수 없기 때문에 몹시 당황스럽겠지. 이 자리 와 하시면 됩니다. 올라오셔야겠네. 음. 자, 고! 마가 거의 메시급이네 진짜. 일, 이, 삼, 사, 오. 박살내놨네. 호잇자. 그 다음에 누가 봐도 이 자리. 기분 나쁜 자리, 자존심 상하는 자리. 누가 봐도 이 자리. 그렇지. 그 다음에 이 자리. 차가 한 칸 오면은, 안 오면 말고. 자, 묶어 놓읍시다. 꼼짝 못하게. 이제 평생 여기 있어야 돼 이제. 십삼으로 이십 점을 묶어 놓는 거는 초등학교 일 학년 또, 어, 이득이란 걸 압니다. 차가 뒤로 한 칸 빠지는 거는 차대를 하겠다. 누가 봐도 차대를 하겠다. 응, 안 해. 안 하지. 이 자리 오지. 공짜거든. 포가. 나가실 준비하시면 됩니다. 병을 만지거나 차가 나오고 싶겠지.
졸 주고 퍼먹기. 자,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또 압니다. 칠 빼기 이는 오. 오가 더 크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식으로 뒀는데 먹으면 내 차가 죽겠죠. 근데 여기는 함정이 있습니다. 무슨 함정이 있어요, 여기서? 올렸을 때 차장을 했을 때 못 막으니까 이렇게 막을 때 뭐 이렇게 공짜, 아니면 이렇게 공짜, 아니면 만약에 뭐 이렇게 했다 그러면 또 차장에 뭔가 이렇게, 자, 망하죠. 어, 그래서 병은 안 만지고 아마 차가 나오실 텐데 요렇게 좋은 자리를 가시면 칠 빼기 이 먹으시면 되는데, 잠깐 욕심이 좀 생기네요. 갑자기 갑자기 이걸 치고 싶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꾸 욕심 생기네. 욕심 콜? 자, 이런 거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방금 저처럼, 저처럼이 아니죠. 여러분들 클래스 욕심 부리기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기본에 충실해야 되기 때문에 자, 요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욕심 콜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고. 뭔데? 뭔데, 뭔데? 아, 먹었을 때 상장하려고. 응, 안 통해. 이미 알고 있으면 안 통합니다. 자, 사절 먹고 죽으시면 되고, 네. 자, 먹으면 똑같이 먹고, 점수 차이가 오 점 오 점. 의미 없죠, 이제. 차로 조를 먹고 먹을 때 상장에 내 차를 먹기 위함인데, 그렇지. 이제 일반인답게 마가 여기 오고 싶었겠지. 이미 알고 있죠, 제가. 길을 눌러놓는 이런 수. 자, 일 점 오 점 앞서고, 병이 묶였어요. 이제 옆으로 못 갑니다. 이렇게 갔을 때 병이 죽었구나. 이렇게 갔을 때 병이 이렇게 가면은 죽겠구나. 여기까지 보고 포를 옆으로 뛰는 수. 자, 마 올리고 포 넘고. 자, 이거는, 어, 귀마를 뒀기 때문에 제가 아까 이분 둔 거 똑같이 한번 더 볼게요. 복수전. 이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는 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까 이분이 한 대로 그대로 똑같이 이분 포진을 좀 제가 업그레이드 시켜드릴게요. 자, 자, 일단 비키시고. 이분 스타일을 알기 때문에 제가 맞춤형으로 계속 두고 있는 거예요. 뭐 때리고 뭐 그게 아니라 지금 차가 이렇게 먼저 들어서겠죠. 뭐 너무 당연한 거예요. 무조건 때리겠지. 자, 초가 이수님이면 이길 수 있느냐? 제가 초면 이기죠. 근데 일반인들은 여기서 한의 공격을 막아내지 못합니다. 사실 초가 지금 정수만 두면은 무조건 유리해요. 초가 유리한 장기입니다. 정확하게는 초가 육 대 사로 앞서요. 자, 원위치. 이 공격을 잘 못 막아. 이제 이거 하고 싶겠지. 딱 그렇게 생겼거든. 딱 여기 뭔가 딱 공격하고 싶겠지. 그쵸, 정확하게. 어, 왜냐면 둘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는 못 나와. 나오려면 여기 나와야 되는데 제끼면 어차피 못 뜨지. 마가 이 자리, 이 자리 못 오거든. 음, 이거 올려야 돼. 아, 이러면은 지금 이걸 왜 올릴까요? 자, 후수가 돼요 이제부터. 고! 아, 너무 정확해. 응? 너무너무 정확해. 마가 걸렸기 때문에 먹을 수밖에 없겠지. 야, 이거 못 막는다니까? 이 공격을 못 막아요. 자, 자, 마달라. 견마 들어가시면 됩니다. 알고도 못 막아. 자, 자, 여기서 상장을 쳤을 때, 어, 병으로 깔끔하게 먹으면 차대. 그러면서 마장 두들겨 맞기. 요렇게 하자니 먹고 먹고 이 자리 포가 걸리기 때문에 몹시 불편해졌습니다. 먹고 마루 먹을 때 이게 무슨 수예요? 보이시는 분? 바로 보여야 됩니다. 차가 걸렸기 때문에 무조건 먹겠지. 거기서 차장을 치지 마시고, 아, 요렇게 포를 걸면은 마가 걸렸기 때문에 마포구가 위험하네요. 마포가 위험하네. 아, 방금 마장 치고 말을 먹었어야 됩니다. 아, 제가 실수했네요. 사람이기 때문에 또 실수를 하네요. 방금은 상을 먹지 말고, 어, 마장! 그 다음에 말을 먹었으면 아주 깔끔하게 이기는, 어, 시나리오인데 천 번대 기본수가 나왔습니다. 자, 차장을 했을 때 사졸로 못 막죠. 외통입니다. 그래서 공을 내릴 때 마장입니다. 외통각이네요. 아니면 차가 한 마리 죽거나 비키기 비키기 하면서 마장에 차가 죽겠지. 그게 싫으면 차로 말을 먹고 죽어야겠지. 마로 먹으면 사절로 먹으면 되지롱. 어차피 이렇게 하면은 별론데.
여러 가지 변화수가 있습니다. 먹고 싶겠지. 똑같이 두신다, 그쵸? 똑같이 두시네요. 이렇게 하면은 먹고 먹고 뒷수가 없나? 이렇게 하면은 먼저 먹나? 먹고 먹고 먹고. 아니지, 귀포 박았을 때 상, 차가 죽네. 차로 상 먹으면 그 다음에 먹으면 여기 갔다 왔네? 먹겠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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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시 먹겠네, 먹겠네, 먹겠네. 아, 포가 들어오면 되는구나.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됐어. 자, 일단 먹고 먹을 때 마로 먹으면 내 포 살리면 마는 나중에 먹을 수 있다. 그런 계산 좋네. 깔끔했어. 먹을 수밖에 없겠지, 상을. 자, 먹을 수밖에 없겠지. 아니면 나도 그렇지, 때 이렇게 깔끔하게 돌아오기. 어, 공짜. 간첩이네 이거. 어, 우리 편이네.
마누라님 기본수 만원 감사합니다.
시청료 한 시간.
시청료 한 시간.
아, 시청료 한 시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자, 일반인들은 말을 먹겠지. 특별한 사람은 면포를 달라 하지.
차의 고향인 사선. 아, 시청료 내야 힘을 내다뇨. 맞습니다. 차의 고향 사선. 마포대 합시다. 오케이, 마포대 하자 그랬는데 안 하네. 그 다음에 포로 걸고 당장의 수가. 아! 아, 나 뭐하냐 맨날. 아니, 포로 막. 어, 어. <laughs> 이게 뭐. 와, 포장에 차 죽었는데 긴장을 하신 탓인지. 헉, 설마 여기까지 보시나? 그래도 점수는 앞서고 있네. 잘하고 있어. 이겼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점수 차이가 육 점 오 점 차이기 때문에 뒤집기가 힘들죠. 기권 안 하신다고?
마가 이 자리 오고 싶겠지. 마가 여기 오고 싶, 마가 이 자리 오고 싶겠지. 포가 왔을 때 차가 사선을 가면 비키시고 어디로 가지? 또 비키시고. 자, 수고하셨습니다.